정제된 당과 흰밥, 흰밀가루 이렇게 당질이 많은 탄수화물은 이런 것들을 안 먹을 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당뇨에 숨겨진 원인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요즘 주변에 당뇨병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당뇨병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무서운 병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당뇨병 예방과 개선에 관해 문의해 오시는 분들이 부쩍 많아진 것 같아요. 원장님, 당뇨병은 왜 걸리는지, 특히 어째서 당뇨가 가장 무서운 병이라고 하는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당뇨병의 가장 큰 원인에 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물들은 소장에서 흡수하기 쉬운 포도당으로 변환됩니다. 포도당은 혈액 속으로 흡수되어 에너지가 되죠. 혈액 속 포도당 농도가 바로 혈당인데요. 혈당은 인슐린에 의해 어느 정도 조절되지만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당량보다 음식으로 섭취되는 포도당이 지속적으로 더 많을 때, 다시 말해 과식이 될 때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당뇨병의 종류는 두 종류입니다. 제일형 당뇨는 췌장의 인슐린의 생성이 부족해서 발생하는 것이고, 그 원인은 과식이나 동물성 지방질 위주의 식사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제이형 당뇨는 대부분 인슐린은 부족하지 않은데 세포의 인슐린 수용체가 부족하거나 이 수용체가 작동이 잘 되지 않아 생기는 질병입니다. 흔히 말하는 당뇨가 바로 제이형 당뇨입니다. 어, 여기에 관련해서 또 비만, 또 운동 부족, 또 염증, 또 공복기가 없이 계속 그 드시는 식사가 어, 원인이 됩니다. 당뇨가 무서운 점은 증상이 모호합니다. 그래서 잘 알아차리지 못하고 또 소리 소문 없이 서서히 진행이 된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당뇨병의 문제점은 바로 합병증입니다. 당뇨 망막병증이 되면 앞을 못 보게 됩니다. 또 콩팥이 망가져 결국 소변을 못 봐서 투석하게 되는 경우, 또 심지어는 발이 썩어서 잘라야 하는 경우까지 다양한 합병증이 나타납니다. 또한 심근경색, 또 뇌졸중의 발병 위험과 아주 관련이 높기 때문에 당뇨병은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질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당뇨의 원인을 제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당뇨는 당분과 탄수화물이 원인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다른 원인이 있을까요?
네, 많은 사람들은 당뇨병의 제일 큰 원인이 당분과 탄수화물이라고만 알고 있습니다. 아, 물론 정제된 당과 흰밥, 흰밀가루 이렇게 당질이 많은 탄수화물은 이런 것들을 안 먹을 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당뇨에 숨겨진 원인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식단에서 당질이 많은 흰설탕이나 흰밥, 흰밀가루 등의 탄수화물을 제거하면 인슐린 민감성이 증가해 당뇨 개선에 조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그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또 지방을 많이 드시라고 하는 그런 저탄고지 식단을 권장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 세포의 인슐린 민감성을 떨어뜨려 인슐린 저항을 불러오는 가장 큰 문제가 동물성 지방과 단백질이라는 것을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혈관 안에나 근육세포 안에 지방 입자가 축적되고 좋지 못한 식습관으로 비만이 되고 또 염증이 늘어나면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근육세포에 대한 지방의 독성 때문에 생기는 것과 관련이 깊습니다. 오랫동안 당뇨와 식단의 연관성을 연구하고 당뇨병 영역에 혁명을 일으킨 약 없이 당뇨병 이겨내기의 저자 조지 워싱턴 의과대학의 교수인 닐 버나드 박사는 당뇨병의 원인은 혈관에 지방이 축적되는 식습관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동물성 식단이 당뇨병을 일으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당뇨는 고탄수화물 식단이나 당분 섭취보다는 혈관에 지방이 축적되는 식습관, 즉 고기 위주의 동물성 식단 때문에 생기는 병이라고 강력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부 지방이나 그 피하 지방이나 내장 지방이 당뇨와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밝힌 연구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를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 설탕보다 먼저 줄여야 할 음식은 우유, 계란, 고기, 버터와 같은 동물성 지방을 활용한 음식들입니다. 동물성 지방이 가득한 햄버거, 스테이크, 치킨, 우유와 버터, 정제된 밀로 만든 케이크, 쿠키 등 우리가 자주 먹는 동물성 식단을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당뇨를 예방하고 당뇨에서 벗어나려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당뇨를 예방하기 위해 특정 음식을 먹는 것보다 앞서 말씀드린 고기 위주의 동물성 식단을 거의 줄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먹지 않는 게 좋지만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거의 줄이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과일과 채소를 적당량 섭취하는 것입니다. 당뇨에 과일이 좋다고요? 이렇게 의아해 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당뇨병으로 고생하시는 많은 분들이 과일의 당질과 달콤함 때문에 과일을 멀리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에서 일정량의 과일 섭취는 당뇨병의 위험성과 관계가 없다거나 오히려 과일이 당뇨병 발생률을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과일이 무조건 좋다는 것이 아니라 일정량의 과일을 잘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호주 에디코스코한대 연구진은 칠천구백칠십오 명을 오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사과의 경우 하루에 두 개 이상 껍질째 먹는 사람은 반 개 이하로 먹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인슐린 감수성 수치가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하루에 과일을 이 회분씩, 그러니까 한 이백 그램 정도 통째로 먹은 사람은 오 년 후에 당뇨병 발병률을 비교했을 때 당뇨병 발생률이 삼십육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를 예방하고 개선하기 원하시는 분들도 앞으로는 과일과 친해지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어, 과일을 당뇨 개선을 위해 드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일은 식사 삼십 분 전에 드셔야 합니다. 혹은 과일을 아예 식사 대용으로 적당량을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식후에 먹는 과일은 오히려 과식을 만들고 당질 흡수만 높여서 당뇨병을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에, 두 번째, 과일은 갈아 먹게 되면 당뇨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뇨를 악화시킵니다. 꼭 통으로 껍질째 씹어서 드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당뇨에 좋은 과일은, 어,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고 단단하고 당 함량은 낮고 또 당지수가 낮은 그런 과일, 당부하 지수가 낮은 과일이 좋습니다. 어, 당뇨가 심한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과채류는 딸기, 토마토가 좋고요. 그 다음에 과일로는 체리, 자두, 자몽, 배, 사과, 또 이 육질이 단단한 복숭아, 또 블루베리 종류가 좋습니다. 어, 네 번째, 아무리 좋은 음식도 많이 드시면 당뇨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식전 삼십 분에 드시는 과일을 잘 이용하면 식사하실 때 포만감 때문에 오히려 밥을 적게 먹는 효과가 있고, 또 그 과일의 그 산이 우리 위산을 많이 분비시켜 주기 때문에 유익합니다. 어, 아침과 저녁을 드신 다음에 과일로 저녁 한 끼를 때우신다면 아주 좋은 식사가 될 수 있는데요. 늦어도 저녁 일곱 시 이전에 드시고 한 끼에 이백 그램 정도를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작은 사과 한 개 분량입니다. 또 귤은 뭐, 어, 작은 것은 다섯 개 정도, 큰 거는 한 두세 개, 에, 그리고, 어, 딸기는 한 열 개 정도의 분량이 좋습니다. 에, 과일식을 할 때 잘못하면 저혈당이 오기 때문에 오히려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러 날을 해도 당 개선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서 그렇습니까? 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에, 아침과 점심, 그 다음에 저녁 식사량을 대부분은 과식이 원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 저녁에 과일 한 종류만 먹는 식사는 그 과일이 주는 이점도 상당히 큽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당뇨 개선 원리가 있습니다. 그 과일은 빨리 소화가 되는 반면에 또 그 아주 달고 그 수분이 그 많죠. 그렇지만 그 달고 수분은 많아도 실제 당 함유량은 일반 식품에 관해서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공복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소화가 빨리 되니까 인슐린 민감성이 증대되기 때문에 그 배고픈 시간에 인슐린 민감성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당뇨가 개선이 되고, 또 이렇게 공복기가 길어지다 보면 혈액의 지질이나 염증, 또 혈액 속에 들어있는 산화된 노폐물들이 제거되고, 또 과일의 그 성분이 그 알칼리 성분을 많이 남기기 때문에 그 인슐린 민감성이 증대되는 그런 효과가 아주 큽니다. 최근 댓글에서 제 당뇨 강의를 듣고 당뇨가 없어졌다고 그런 댓글을 다시거나 또 좋아졌다는 분들이 많으신데 댓글을 올려주시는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질병이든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치명적인 식습관 하나를 고치지 못하면 개선이 어렵습니다. 당뇨의 치명적인 동물성 식단을 줄이시고 과식을 줄이신다면 당뇨 예방과 개선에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오늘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